안녕하세요, 루나예요.
안녕하세요, 박연이에요.
오늘은 박연이의 집을 볼 건데요. 먼저 앞에를 보면요. 문이 두 개가 있어요. 이렇게 문이 두 개가 있어서 한쪽으로는 열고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도 태극기가 있어요. 태극기가 노는 데가 태극기 머리가 무거워서 잘 떨어지긴 하지만 그나마 좀 나은 편이에요. 이 안에도 액자가 있어요. 그리고 오시면요. 짠! 얘가 큐큐예요. 티비를 보고 있네요. 얘는 집 전화기예요. 핀이긴 하지만 얘가 리모컨. 큐큐가 재밌는 프로그램을 보나봐요. 푹 빠져있어요.
네!
여기를 보면
판다!
판다!
판다! 먹을 거!
먹을 거가 있네요. 판다가 먹을 거를 좋아해서 지금 바나나 두, 바냐랑 바나 둘이 먹고 있는 창에 올라가서 먹고 있네요.
어, 어.
이 옆에를 보면 가스레인지가 있어요. 그리고 이 옆에는 세면대도 있고요.
냉장고.
냉장고도 있어요.
탕 비어있죠?
얘는 판다예요.
판다! 나도 먹을 거, 판다!
얘네 둘은 중, 중국집을 차려요. 중국집은 지금 다 치워서 없긴 하지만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이쪽에는 그랜드 피아노가 한 대 더 있어요. 저기엔 도시락도 있고 여기는 사진존이에요. 소파도 있어요. 어? 이 노랫소리가 뭐지? 얼른 얼른 쫓아가 보니 너구리가 피아노를 치고 있네요. 정말 잘 치죠?
역시 나른 여자. 따라단 따라라 따라단 캉캉 캉캉
너구리도 웃긴 면이 있기도 해요. 강아지가 짖네요. 강아지에게 가봐요. 여기가 원래 너구리와 큐큐의 방이었는데요. 좁아서 이렇게 커졌어요.
여기가 중국집을 열던 자리예요. 여기 여기네.
이건 큐큐 자리고요. 얘가 좀 더 긴 곳이 너구리 방이에요.
여긴
그리고 쭉 가다 보면 판다 방이라는 표시가 보여요. 그래서 들어가 보았습니다. 들어가면 책상이 있고요. 금덩어리가 그려진 액자가 보이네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물고기들도 있어요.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이불이랑 대나무 전등이 있네요. 그리고 파, 대나무라 쳐져 있는
이건 먹을 수도 있는 전등입니다.
이건 대나무라고 그려져 있는 이불도 있어요. 판다도 적혀있네요. 그리고 이쪽으로 들어가면 바냐 방, 바냐의 방이라 적혀있네요. 안에 들어가면 씨씨티비가 참 많아요.
모찌.
모찌들이 순찰을 보고 있네요.
모찌! 모찌 지금 티비 보는 중이다, 모찌.
티비를 보고 있었나봐요.
모찌.
그리고 이쪽은 바냐들이 티비를 보는 공간이에요. 이불도 있네요. 티비가 참 많죠? 여기는 바냐들이 자는 곳이랍니다.
아니요, 설이에요.
바냐 서류. 이거 보이시나요?
반야. 읽어드릴게요. 반야 밑에가 뭐라고 써져 있는 걸 모르지만 반야 책이래요.
바나. 서류.
서류라 적혀있어요. 그러면 이것으로
바견의 동, 꼬마, 꼬마 동물들의 이야기 집을 마치겠습니다.
빠이빠이.